안녕하세요. 스타뉴스룸의 아나운서 함예진입니다. YTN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빠르고 정확한 연예 뉴스, 스타뉴스룸의 첫 소식인데요. 고 이선균 사건의 여종업원들, 농구선수 허웅 전 여자친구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이슈의 중심에 있는 황하나, 마약 투약 혐의로 인터폴 적색 수배가 내려진 황하나의 단독 포착 모습을 공개합니다. 지난 사월 태국 방콕 텅러거리의 한 편의점 앞에서 지인과 함께 있는 황하나의 모습을 포착했는데요. 현장에서 황하나와 마주쳤다는 연예계 한 관계자는 YTN의 황하나가 한국에서 워낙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들과 연관이 있는 것 같아 평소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다며 조심스럽게 그녀의 모습을 포착한 이유를 전했습니다. 그는 언론 기사를 통해 인터폴 적색 수배가 내려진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방콕 도심에서 비교적 자유스럽게 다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소 야윈 듯한 얼굴에 편안한 일상 복장으로 주변 시선은 크게 의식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또 지인으로 보이는 사람들과 거리에서 대화를 나누더니 어디론가 향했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황하나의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는 최근 연예계뿐 아니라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든 대형 사건과 연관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고 이선균 사망 사건과 관련 고 이선균을 협박한 유흥업소 여실장에게 마약을 건넨 혐의로 기소된 현직 의사는 지난 칠월 십육일 첫 재판에 출석하며 증인으로 황하나를 요청했는데요. 황하나는 고 이선균이 마약 투약 의혹으로 수사받을 당시 내사자에 포함돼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농구선수 허웅이 최근 전 여자친구와 쌍방 고소하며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허웅의 전 여자친구 전모 씨가 과거 황하나와 함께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를 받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인플루언서로 활동했던 황하나는 남양유업 창업주 홍두영의 외손녀로 알려져 있으며 과거 그룹 동방신기 출신 박유천과 연인 사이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으나 결별했습니다. 이후 황하나는 일반인 오모 씨와 깜짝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인 오모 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마약을 투약 판매한 혐의를 받다 극단적인 선택으로 세상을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현재 마약 투약 혐의를 받은 황하나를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연예계 한 관계자는 고 이선균 사건의 여종업원들, 허재 아들 허웅의 전 여자친구와 연관이 있는 황하나가 향후 어떤 입장을 밝힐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의 함예진이었습니다.
준비.